물론입니다. 아래는 현대 아이오닉 9 2026에 대한 약 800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제목 없이 영상 시작은 강렬한 후킹으로 구성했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만약 전기 SUV의 미래가 바로 눈앞에 있다면, 그리고 그 이름이 아이오닉 9이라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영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현대 아이오닉 9 2026을 직접 리뷰해 보겠습니다. 현대가 아이오닉 5와 7로 이미 전기차 시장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아이오닉 9는 그 정점을 찍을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한눈에 봐도 미래형 럭셔리 SUV라는 말이 딱 어울립니다. 전면부는 픽셀 LED 라이트가 세련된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고 낮에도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그릴 대신 매끈한 패널이 들어가 공기저항을 최소화했고 유리창 라인은 마치 콘셉트카처럼 매끄럽게 이어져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인상적입니다. 22인치 대형 에어로 휠은 전기 SUV의 묵직함을 강조하면서도 공기역학적 효율까지 고려했죠. 후면부는 일자형 픽셀 테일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심플하면서도 하이테크한 현대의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느껴집니다. 차체의 크기는 아이오닉 7보다 약간 더 크고 실내 공간은 더욱 여유롭습니다. 전장은 약 5.2m, 휠베이스는 3.3m에 달해 대형 SUV 시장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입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볼까요? 아이오닉 9는 현대의 차세대 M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플랫폼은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며 단 18분 충전으로 약 400km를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최고 출력은 듀얼 모터 사양 기준으로 600마력에 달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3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SUV지만 스포츠카 부럽지 않은 가속력을 자랑하죠. 주행감은 놀랍도록 부드럽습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고 코너링 시에도 차량의 균형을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또한 AWD 시스템이 탑재되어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 더 주목할 점은 배터리 효율입니다. 현대는 새로운 고에너지 밀도 배터리를 적용해 1회 충전 주행거리가 최대 720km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장거리 여행에도 전혀 부담이 없죠. 게다가 배터리 열관리 시스템이 강화되어 혹한이나 혹서 환경에서도 성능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미래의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럽고 27인치 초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눈앞을 가득 채웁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통합되어 운전 중 시야 이동이 최소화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로운 터치패드 방식으로 바뀌어 버튼이 사라지고 완벽하게 매끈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 대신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었지만 촉감과 마감 품질은 최고급입니다. 1열과 2열 모두 전동 reclining 기능을 지원하고 특히 2열에는 마사지 기능과 냉온 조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SUV지만 3열 공간도 꽤 여유로워 가족 단위 고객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또한 아이오닉 9에는 현대의 최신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HDP 2.0 기술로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완전 자율주행 수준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선 변경, 속도 조절, 앞차 거리 유지까지 스스로 처리하죠. 실내의 음성인식 시스템도 훨씬 자연스러워져서 온도 22도로 맞춰줘, 나, 가장 가까운 충전소 찾아줘 같은 명령이 즉시 실행됩니다. 그리고 이 차의 조용함은 정말 놀랍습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정숙함에 더해 이중 방음유리와 능동형 소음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에서도 실내는 마치 도서관처럼 고요합니다. 음악을 켜면 마치 공연장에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로 오디오 품질이 뛰어나죠. 가격은 아직 국가별로 차이가 있지만 한국 기준으로 기본형은 약 8,500만원, 상위 트림은 1억 원대 초반이 예상됩니다. 물론 비싼 가격이지만 제공되는 기술력과 럭셔리한 완성도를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정리하자면 아이오닉 9는 단순히 전기 SUV가 아니라 현대가 미래 모빌리티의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감성, 모든 면에서 완성형 전기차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짜 차세대 SUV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하다면 바로 이 아이오닉 9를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오닉 9과 테슬라 모델 X 플래드를 직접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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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신다면 이 스크립트를 한국어 음성 내레이션용 버전으로 더 자연스럽게 조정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할까요?